상황에 따라 다른데 충치의 정도에 따라서 다른 것 같고, 충치가 얕다고 하더라도 때에 따라서 신경에도 염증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치아를 직접 보고 또 환자의 증상을 직접 들은 이제 술자가 결정을 하게 되는데, 내원하셨을 때 처음부터 신경치료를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고, 좀 지켜본 다음에 다음번에 이제 들어가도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. 치아 안에는 신경관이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그 큰 신경관 말고도 작은 가지들도 무수히 많기 때문에 신경관을 이제 제거를 하는 과정은 단순히 한 번에 끝나지는 않고 안쪽에 약품 처리를 한다든지 물리적인 기계적 자극을 통해서 이제 신경 가지들을 다 없애는 과정이 3번에서 4번 정도 보통은 그렇게 내원 횟수가 필요합니다. 치아 안에 있는 그 신경 조직은 영양이나 혈액 공급이 되는 상태였다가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서 이제 그런 영양이나 혈액 공급이 다 빠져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치아 자체가 좀 약해진 상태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신경치료를 하고 나서는 딱딱한 걸 씹는다든지 질긴 걸 끊어 먹는다든지 그런 거에 자극을 주게 되면 치아가 부서질 수 있는 위험이 있어서 그런 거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.